자꾸 육식들이 왜 우리 집 주변에서 알짱거리냐고. 저기 새로 나온 공룡. 아, 나 지금 가죽 구하러 가야 되는데. 씨. 야, 뒤돌아, 뒤돌아. 딴 데 봐, 딴 데 봐, 딴 데 봐. 아, 나. 아, 나 진짜. 원룸말이라고 불러요? 원룸말? 원숭이랑 얼룩말 섞였으니까. 어, 가죽이 필요한데. 아우, 진짜. 아우, 승질나. 저 초식인지 육식인지도 모르겠는 놈. 그냥 승질만 들어와요, 쟤. 근처 가면은 사람 공격해요. 때려받고. 사 번. 오케이, 오케이. 멀어진다, 멀어져 가네요. 아, 엄청 가까이 붙지 않으면 선빵 안 때려요? 제가 어저께 잠깐 보고선 신기해가지고 자세히 보려고 진짜 코앞까지 갔었거든요. 자, 우선 트리케 taming 합시다. 집 짓기 전에 taming부터 하면은 다음날 죽어있을 가능성이 좀 큰데 지금 보시는 분들이 너무 지루하신 것 같아요. 사십오 개, 오십 개. 어우, 째지마, 째지마, 째지마. 이놈 새끼들은 낑기지도 않아. 잠깐만, 이 덩치 어디 갔어? 어우, 슬로우 모션 이거 뭐니? 어우, 슬로우 모션 멋있었죠? 야, 방향 틀지 마. 야, 너 거기 있으면 죽는다. 익사한다. 터닝, 터닝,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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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야야야야야야야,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월록말, 월록말. 제 월록말 안장 없이 탈 수 있어요? 가이드를 어디서 보셨어요? 사랑사연 보혜양 리아이. 가이드를 어디서 보셨어요? 그러니까 아크 초보 가이드를 저 말고 또 올리는 사람이 있나봐요. 끊기지 마라. 얘 너무 물로 가는데? 아, 태구님! 아, 제가 들어오시는 거 너무 늦게 봤구나. 우선 쟤는 살포시 포기하고 너무 멀리 갔어. 쫓아가요? 열차! 수진양이 안전하게 간 거로 봐서는 피라냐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야, 저와 저기까지 가서 유턴을 하냐 너? 진짜 어쩌겠다는 거야. 야, 너 어쩌자고. 야, 줏대 없는 놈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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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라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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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라냐. 아, 젠장, 젠장. 야, 야, 젠장, 젠장, 젠장. 아, 피라냐한테 물려도 나한테만 주, 나만 물어. 아, 유튜브에 아크 치면은 아크 제작자가 올리는 영상들이 있어요. 아, 나 진짜 운도 뒤질라기도 없지. 지금 또 한 분 죽었었네요. 우선 업데이트나 합시다. 어디 갔어? 나 왜 안 보이니? 레벨업부터 해요. 보양 뭐 맛있는 거 먹고 왔나봐요. 어우, 추워. 지금 저희 집 오피스텔 보일러가 한 삼 일 전에 노후로 동파가 돼가지고 망가져서 보일러 공급이 안 되고 있는데, 이게 주문 제작해야 되는 거라 한 삼, 아, 며칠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딜러프 누가 했어요? 레벨 백칠십팔.
저거는 뭐 초반에 보디가드로 쓰면 되겠죠? 그거 지나면 죽여야 되고. 아, 그 할로윈 버전은 작년에도 있었는데 올해도 뭐 많이 바뀌었을까요? 작년에 썼던 거 고스란히 썼을까요? 나 할로윈 때 무슨 게임 하고 있었지? 하고 우리 저기 트리키는 어떻게 됐어요? 죽었나 그냥? Hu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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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한 시간쯤 하고 왔네요. 뭘 한 시간을 하셨던 거지? 하, 나 왜 이래 지금 채팅을 또 띄엄띄엄 읽기 시작했니? 아, 기절시켰어요. 역시 수진양. 우리의 수진양 또 죽었죠? 제가 방송 지금 한 시간밖에 안 됐어요. 한 시간 오십 분 됐는데 벌써? 제 딜로포 꼬리도 보이고 우리 태밍하네. 어우, 다들 왜 이래 정신없이 빠르게 움직이셔 갑자기. 요것만 끝나는 대로 레벨업하고 이속, 이속 찍기. 지금 레벨이 제가 십구인가요? 조금만 할게요. 레벨 이십까지 조금만 할게요. 레벨 열여덟이네. 와, 레벨업 한창 해야 되네요.
부싯돌. 플린트. 뭔 소리야 이건 또. 저 뭐야? Dragon? 아, 우리 위치 들킨 것 같은데요? 저 야생 dragon 아니죠? 사람 타고 있는 거야? 뭐 어차피 여기 임시거처라 뭐 들켜도 상관은 없는데 불 보고선 이게 뭐지 하고 왔나봐요. 사람 타고 있는 dragon. 상관없어요. 조만간 우리가 쟤네 털 겁니다. 머지않아 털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지금 임시거처라고 레벨업 작업 중이라고 너무 대놓고 하고 있었죠. 꽁꽁 숨어서 했어야 되는데. 빠빠빠빠빠빠. 여기 dragon 서버예요. 아유, dragon 탄 라이더랑 어떻게 일 대일로 붙습니까? 저 아직도 있네 원숭이. 하나 더. 자, 레벨업 빠르게 이십까지 빠르게 올라갑시다. 아, 근데 이제 돌파대가 레벨 이십. taming하기 너무 좀 뭐하다. 아까 트리케, 트리케가 레벨이 몇이었죠? 여기 이십짜리 하나 낑겨 있네요.
저 얼룩말 죽여요. 저 얼룩말을 뭐 바로 코앞까지만 안 가면 공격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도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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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야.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지금 피버 부족한 것 같아, 피버. 아니네, 못재네. 아, 용어가 헷갈린다. 제가 이번에 아크 재설치했더니 한글로 자동으로 설정이 돼 있었는데 좀 애매한 것 같아서 다시 영어로 바꾸려고 했거든요. 근데 언어 설정이 클릭이 안 돼요. 여기까지 먹어주고 스태미너 레벨 십구. 레벨 이십 돼서 돌파대를 만든다 해도 짜증나는 게 있죠. 돌캐다가 도끼가 미친듯이 깨진다는 거. 하지만 그걸 넘겨야지만 철도끼를 꺼낼 수 있다는 거. 깨굴님 어서와요. 리아이 리아이. 아우, 망할 도끼 씨. 그 사이에 삐버 삐버 삐버. 아, 비무님 어서오세요. 역시 비무님은 유튜브 닉도, 아, 제 공룡 또 있어. 제 드래곤. 팀이시네요. 팀으로 끝나시네요. 야, 이로 우리 같은 쪼랩을 뭐하러 염탐을 하냐, 쟤네. 우리 뭐 적당히 하고요. 오늘은 집 짓지 말고 그냥 죽읍시다. 오늘은 레벨업만 합시다. 아, 나한테 불 뿜을 것 같은데 사람 타고 있죠 지금. 부수지도 않고 갔네? 몰라, 난 레벨업 할 거야.
고등학교도 면접이 있나요? 아, 채팅 댓글은 저 똑같이 보입니다. 근데 제가 방송을 하는 게 여러분한테 한 오 초 정도 늦게 갈 거예요. 네, 드래곤 서버예요, 여기. 제가 자꾸 우리 동네 와가지고 노네. 우리 님들은 자꾸 어디서 자꾸 이렇게 죽으시는 거야? 기자님 안녕하세요. 아크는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라고 공룡시대 생존 게임입니다. 여기 목도리도 있고요. 목도리 도마뱀. 저기 트리케라는 애도 있고요. 얘 아까 물속으로 들어갔는데 드래곤. 아, 렉. 얘 물속에서 뭐하고 있니? 저 올라오는 건 석유죠. 피라냐 나 봤다. 야 잠깐만, 야 왜 이렇게 끊겨 갑자기. 야! 씨! 오씨! 어우씨, 백삼십오. 오! 창 없는데요? 창 왜요? 만들어드려요, 창? 아우, 써봐라 진짜. 창이 몇 개나 필요하려나? 뭐 잡으시려고요? 깨져라. 네 개. 아, 레벨 이십. 뚫빠대. 어, 사십칠.
미리 배워두고. 타치. 얘부터 안전하게 배우고. 캣워크, 해치. 안 된다. 수진이 형 지금 뭐 잡으려고 창이 필요해요? 하, 하. 아우, 너무 낮은 비율로 왔나봐. 레벨업 더럽게 안 돼. 아니다. 내가 지금 이거 나무를 만들 필요가 없잖아, 이제. 돌 팔십 개.